써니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구조 중에서 슬라브의 물량을 울트라 방식으로 산출을 해볼 거예요. 근데 울트라 방식이긴 한데 이번에는 약간 음, 다른 방식으로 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슬라브의 산출에 필요한 네, 변수와 아, 그 시트 산, 산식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다른 어, 변수와 예, 산식을 사용해 볼 거예요. 자, 슬라브 변수들을 보면 면적과 둘레, 그 다음에 슬라브 두께, 공재 면적, 공재 둘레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 그냥 철근 십삼. 그러니까는 슬라브에 쓰인 그 철근 규격, 지금 이 도면 같으면 이제 십, 십과 십삼에 쓰였어요. 그럼 철근 십삼의 어, 길이, 그 다음에 정착 계수에다가 정착값, 이음 계수에다 이음값, 또 십의 길이와 십의 정착 계수와 정착값, 십의 이음 계수와 이음값 해서 십삼의 물량은 길이 정착 이음값을 합한 물량, 십의 물량도 길이 정착 이음을 합한 물량, 이렇게 해서 이제 물량을 산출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런 방식을 사용하면 산식 짜기가 굉장히 편안합니다. 산식 보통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짜지거든요. 막 중간에 트렁크도 들어가고 어, 지금 굉장히 산식이 복잡한데 이렇게 하면 산식이 굉장히 심플해요. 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철근을 그려볼 거예요. 자, 철근 그리기 굉장히 힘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네, 모든 부재를 철근을 그려서 산출하는 전개도라는 방식도 있어요. 나중에 아, 시간이 되면 한번 그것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울트라와 전개도를 어, 음, 뭐 함께 쓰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도면을, 슬라브를 그린 도면을 두 개를 복사를 했어요. 하나는 그래서 레이어를 영 처리를 하고요. 여기 면적과 둘레값을 지금 사 번 레이어로 읽어드리라고 되어 있잖아요. 사 번 레이어로 된 면적과 둘레값을 읽어드리라고 되어 있으니까 사 번으로 네, 그려주겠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C로 닫습니다. C로 닫아야만 네, 면적으로 인식을 할 수 있어요. 이게 확인해 보시려면 백팔십칠 클릭 클릭 엔터 하시면 여기 면적값이 나오면 이거는 닫힌 폴리선으로 그려진 거예요.
자, 그러면 면적과 둘레값은 나왔고요. 이제 철근을 그리겠다고 했어요. 지금 부, 이 부호별로 여기가 에스원이고요. 일 번 레이어로 그려놓은 부분은 에스원이고 이 번 레이어로 그려놓은 부분은 에스투예요. 에스원의 배근 정보를 보니까 어, 주근, 여기 주근이죠. 주근이 십에 이백으로 상하가 같고요. 부근은 십에 삼백으로 상하가 같아요. 자, 철근 그리기. 어, 골조 적산에서 공간 배근 작성 이백이십팔 클릭하고 여기 철근 만들기 해치 영역을 선택하세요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다 그릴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 찍고, 자, 십, 십. 자, 수직이 주근이죠. 수직이 주근이니까 얘가 십에 이백, 수평이 부근이니까 십에 삼백 그려줍니다. 네, 여기 상부근이고요. 여기 하부근이에요. 여기는 에스원인데 방향이 좀 다르잖아요. 그러면 자, 이쪽도 자, 여기는 수평이 이백, 수직이 삼백. 네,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에스투잖아요. 에스투는 음, 주근이 십삼에 이백, 부근이 십에 삼백이에요. 주근이 수평이 되겠죠. 여기가 십삼, 색상도 같이 맞춰볼게요. 여기가 십삼에 이백, 그 다음에 수직, 부근이죠. 십에 삼백. 자, 이쪽은 수직이 주근이죠. 여기가 십삼, 여기는 십, 여기 이백. 자, 이런 식으로 철근을 그렸어요. 네, 철근을 그렸어요. 그리고 나면 음, 큐에이 백팔십삼 명령어로 한번 연결할 수 있는 철근들은 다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공사관리 변수 박스 입력 사공구로 이 그림을 읽어서 이쪽에 변수로 불러드릴 거예요. 이 사공구는 면적, 둘레, 길이, 개소, 음, 그 다음에 이음, 정착값까지 다 불러드리는 아주 다재다능한 명령어예요. 울트라 방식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명령어고요. 자, 사공구 클릭하고 이 도면을 읽어서 엔터하고 이 변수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그러면 면적, 둘레, 자, 슬라브 두께 영 점 이 넣을게요. 그 다음에 뭐 공재 면적, 공재 둘레, 그 다음에 철근의 길이, 정착 개소. 근데 여기 이음은 없어요. 영.
네, 그 다음에 십의 길이, 십의 정착값, 십의 어, 이음값까지 이렇게 다 변수가 준비가 됐어요. 다시 사공구 이 변수들을 읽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뿌려줍니다. 산출이 다 됐죠. 콘크리트 이 번 거푸집 십팔, 이것도 십팔 번으로 맞춰줄게요. 그 다음에 철근 십삼은 삼십팔이에요. 삼십팔, 철근 십은 삼십칠. 이 근거는 여기 자원에 있죠. 자원에 네, 십은 삼십칠, 십삼은 삼십팔. 레이어 번호를 맞춰주는 거예요. 자, 레이어 번호까지 맞춰주고 나면 음, 속성 상속 자동 사백이십삼으로 속성을 자동으로 상속해 줍니다. 속성 복사가 완료가 됐죠. 자, 캐드 내역 작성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 한 층의 슬라브 물량은 네, 레미콘, 거푸집, 그 다음에 철근 십, 철근 십삼, 뭐 잡자재, 철물, 그 다음에 콘크리트, 인부, 특별 인부, 손료, 뭐 가공 조림 이런 것까지 다 내역서가 이렇게 캐드에 나왔죠. 아, 현장에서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솔산출에 여기 보시면 슬라브, 복배근 슬라브죠. 복배근 슬라브에다가 값을 불러드릴게요. 캐드, 캐드 코드 산출 이쪽을 읽어서 엔터를 하면 여기 값이 다 들어오는 거죠. 어머, 네, 슬라브 산출, 네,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철근을 그리는 방법, 기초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다음에 한번 또 기초도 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려서 산출하는 방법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직관적이고요. 음, 무엇보다도 네, 음, 이 배근에 대한 정보가 확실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네, 신뢰성이 갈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산출하시는 방법도 네, 한번 네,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